노후에 찾아온 사랑. 조심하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사랑은 찾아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누군가와 함께 걷고 싶고 외로운 밤을 나누고 싶은 마음. 60대, 70대가 되어서도 여전히 우리는 사랑을 꿈꿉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젊을 때의 사랑은 경험과 열정으로만 감당했지만 노년의 사랑은 삶 전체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60, 70대가 연인 관계를 맺을 때 반드시 조심해야 하는 5가지 이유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사랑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명하게 지혜롭게 사랑을 선택하는 법을 알려드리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경제적 위험. 사랑이 재산 문제로 바뀔 때 노후의 사랑에서 가장 큰 갈등 중 하나는 돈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지만 60대 이후에는 이미 쌓아온 자산과 연금이 얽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성이 은퇴 후 동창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교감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활비, 집 문제, 자녀 상속 문제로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재산 다툼으로 끝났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새로운 연인 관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갈등은 경제적 이해관계라고 합니다. 플라톤의 말처럼 돈은 사랑의 불을 밝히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불을 태워버리기도 한다. 사랑이 돈 문제와 얽히지 않도록 서로의 재정적 독립과 명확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가족과의 갈등. 두 사람의 사랑이 여러 사람의 불화가 될 때, 노년의 사랑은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자녀와 손주, 형제, 친척 등 여러 관계가 얽혀있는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60대, 70대의 연애가 가장 크게 부딪히는 지점은 바로 자녀와의 갈등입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의 사랑을 축복하기보다는 아버지가 어머니가 왜 지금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하지 않은 의문과 불편함을 느낍니다. 특히 재산 분배 문제, 상속 문제와 맞물리면 갈등은 더 커집니다. 결국 두 사람의 행복이 가족 전체의 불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한 사례에서는 70대 아버지가 새로운 동반자를 만난 뒤 자녀들과 절연까지 갔습니다. 사랑은 아름다울 수 있지만 그 대가로 가족을 잃는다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노년의 사랑이 진정한 행복이 되려면 가족과의 대화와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건강과 돌봄의 문제. 사랑이 짐이 될 때. 젊은 시절에는 사랑이 즐거움과 설렘으로만 다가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돌봄과 책임을 동반합니다. 예를 들어 한 부부는 60대 후반에 만나 황혼 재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뒤 남편이 큰 병을 얻으면서 아내는 전혀 준비되지 않은 간병의 무게를 지게 됐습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관계가 점차 짐과 부담으로 변해버린 것이죠. 물론 진정한 사랑이라면 서로를 돌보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건강 문제는 연인 관계를 크게 흔듭니다. 특히 노년에는 한쪽이 아프면 다른 한쪽도 쉽게 지치게 됩니다. 사랑을 시작하기 전에 서로의 건강 상태와 앞으로의 돌봄 문제를 솔직히 이야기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랑이 행복이 아니라 고통의 굴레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외로움의 착각. 진짜 사랑과 공허한 의존. 노년의 사랑이 때로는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 단순히 외로움의 해소일 때가 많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외로움 기반 관계라고 부릅니다. 즉, 진정한 교감보다는 단순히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맺는 관계죠. 문제는 이런 관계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나는 진짜 사랑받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일 뿐일까? 하는 의심이 생기게 됩니다. 한 60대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덜 외로운데 혼자 남겨지면 더 허무해져요. 외로움 때문에 시작한 관계는 결국 더 큰 외로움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사랑으로 착각하지 않는 지혜, 이것이 노년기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다섯 번째, 법적 사회적 문제. 작은 선택이 인생 전체를 흔든다. 마지막으로 노년의 연애는 예상치 못한 법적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인신고, 재산권, 상속 문제, 심지어는 주변의 시선까지. 한 예로 70대 여성이 황혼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과의 갈등으로 재산 다툼이 법정까지 이어졌고 그 결과 오히려 그녀의 노후는 더 힘들어졌습니다. 또한 사회적 시선 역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이들이 노년의 사랑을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곤 합니다. 이런 시선은 두 사람의 관계를 불필요하게 위축시키고 상처를 남깁니다. 노년의 사랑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법적, 제도적, 사회적 맥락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선택입니다.
60대, 70대의 사랑. 그것은 여전히 설레고 우리를 살아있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젊을 때보다 훨씬 더 큰 책임과 무게를 가지고 다가옵니다. 경제적 위험, 가족 갈등, 건강 문제, 외로움의 착각, 그리고 법적 사회적 문제. 이 5가지를 제대로 바라보고 준비할 때 노년의 사랑은 함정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사랑을 꿈꾸고 계신가요? 혹은 이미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노후 사랑을 더 지혜롭게 선택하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년의 사랑은 위험이 아니라 지혜로 다스려야 할 선물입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진짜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